자기 왔어? 오늘 술 좀 마셨나 보네? 음, 괜찮아. 그럼 술 마실 수도 있지. 난 항상 자기 편인데? 근데 자기야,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목소리도 그렇고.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 나한테 다 얘기해봐. 아니긴 뭐가 아니야. 얼굴에 다 쓰여 있구만. 술 한 잔 더 할까? 나랑? 아니면 술 많이 마셨으면 뭐 차라도 한 잔 타줄까? 알았어. 차 한 잔 하면서 얘기하자. 자기는 뭐? 술 마셨으니까 어? 나 이거 꿀 유자차 있다. 이거 좀 타줄게. 앉아있어. 아니면 뭐 먼저 다 씻고 올래? 응, 그래, 그래. 오빠가 준비하고 있을게. 여기. 따뜻하게 마셔요. 그래, 이제 얘기해봐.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속상했던 거야? 아, 알지. 자기 맨날 야근도 많고 업무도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계속 힘들다 했었잖아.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야? 많이 힘들구나. 왜? 또 안 좋은 일 있었어? 어떡해. 진짜로? 아, 자기가 잘못한 거야? 아, 속상하겠다. 응, 그래서, 아, 엄청 혼났구나. 아니야. 아, 왜 그렇게 말해, 오빠 속상하게. 자기가 자기 입으로 그랬잖아. 실수한 거라고. 음, 그럼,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솔직히, 자기한테 제대로 안 가르쳐준 그분도 잘못이다.
그렇게 혼내기만 하고. 그러니까. 아, 내가 제일 잘 알지. 무슨 소리야. 자기 그 회사 진짜 들어가고 싶어 해가지고, 응? 처음에 그렇게 매일 야근하고 얼마나 힘들었는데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. 무슨 소리야. 자기 이렇게나 멋있는 사람인데. 나였으면 싸웠을 것 같은데? 어, 진짜로 거짓말 아니야. 막 싸우고 안 다닌다고 했을 것 같아. 난 자기처럼 그렇게 못 참았을 것 같아. 그러니까, 어이구, 속상했어요. 그래서 술 마신 거야? 잘했어. 완전 잘했어. 왜, 왜? 아, 됐어요. 남사친도 당연히 있어야지. 오빠가 모르는 얘기, 혹은 오빠한테 하기는 조금 어려운 얘기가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럼, 솔직히 말하면 조금 질투가 나긴 해. 왜냐면 나는 우리 자기가 힘든 거 있을 때 나한테 다 말해주고, 그래서 내가 다 위로해줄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원래 사람은 한 사람한테서만 모든 걸 채울 수 없잖아. 그리고 오빠도 부족한 사람이고. 그러니까 오히려 오빠는 그렇게 우리 애기가 그렇게 힘들었을 때 옆에서 정말 따뜻하게 술 한잔 사줄 수 있고 위로해줄 수 있고 그런 친구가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. 진짜야. 이건 진짜 너무 고마워. 나중에 오빠가 그 친구한테도 술 한잔 사줘야 되겠다. 고맙다고. 앞으로도 우리 애기 잘 부탁한다고. 고맙긴. 남자친구가 괜히 있냐? 이럴 때 써먹으라고 있는 거야. 힘들 때 위로받고, 아플 때 간호받고, 안기고 싶을 때 안기고. 그러니까. 어이구, 우리 애기. 다 컸네? 이제 진짜 정말 멋있는 사회인 같다.
그래도 진짜 많이 속상했지, 오늘? 맞아. 주변에서 아무리 괜찮다고 말해주면 뭐해. 자기가 안 괜찮은 걸. 나도 참 미안해. 이런 얘기밖에 못 해줘서. 뭔가 정말로 힘이 되고 정말 더 따뜻하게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나도 여기까지밖에 못하나 봐. 고맙긴. 내가 더 고마워. 자기 옆에서 이렇게 힘들 때 위로해줄 수 있고 사랑한다고 말해줄 수 있고 괜찮다고 해줄 수 있어서 나도 너무 고마워. 그러면 그 일은 어떻게 해? 아, 그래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? 에이, 자기 너무 완벽주의다. 원래 다 실수도 하지. 이그. 맞아, 맞아. 짜증내, 짜증내. 짜증날 땐 짜증 막 내야 돼. 응. 중간에 절대 멈추지 말라고 하더라. 오늘은 오빠가 무조건 예스맨 해야 되겠네? 우리 애기가 힘들다고 하고 짜증내고 화내도 다 웃으면서 받아줘야 되겠다. 그치, 그치. 쌓였던 거 다 말해요. 무조건 자기 편 들어줄 거야. 당연하지. 뭐가? 그거 실수했다고 내가 자기 미워한다고? 말도 안 돼. 진짜야. 100번, 1000번 해도 돼. 똑같은 실수 계속 반복해도 돼. 그래도 자기 옆에 있을 거야. 음. 그러고 나면 언젠가 자기가 진짜 편안해져서 이제는 오빠한테 모든 거 다 말하고 오빠 통해서 더 건강해지고 더 기뻐지고 그럴 수 있겠다. 그치? 얼마나 좋아.
그래도 자기를 가장 사랑한다는 사람이 이렇게 든든해서 좋지? 무조건 자기 편인 거 너무 좋지? 그러면 사랑한다고 말해줘. 다들 사랑해. 자기는 지금도 정말 잘하고 있고 지금 그 모습 그대로만으로도 너무 멋있어. 아니, 진짜로 멋있어. 나를 반하게 만들었잖아, 그 모습으로. 오빠도 엄청 좋은 사람인 거 자기도 알지? 이런 사람이 자기한테 너무 멋있어요 이러면 그럼 자기는 얼마나 더 멋있는 사람이야? 그러니까 웃으니까 얼마나 예뻐. 어, 근데 울다가 웃으면 안 된다고. <laughs> 장난이야. 음, 다 마셨어? 오늘은 자기 전에 우리 애기 오빠가 마사지 해줘야 되겠다. 스트레스 받아서 막 근육도 다 뭉쳤을 거 아니야. 오늘은 우리 애기 오빠가 공주님처럼 모시겠어요. 음, 그래. 얼른 들어가서 같이 자자. 사랑해. 그리고 고마워.